Tricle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tricle이라는 거는 원이 세 개가 돌아가는 거죠. 원이 세 개가 돌아가고 있고, 첫 번째 원은 스마트팜 혁신밸리입니다. 이거는 잘 아시겠지만 스마트 혁신밸리라는 게 창업, 보육, 검증이라는 그 것들을 모둠 형태로 모아서 우리로 치면 산학연관에 대해서 아주 집중적으로 한번 해보자 하고 이제 저희가 새롭게 시도하고 있는 프로젝트. 그래서 그러니까 스마트 혁신밸리가 하나 돌아가고 있고, R&D 차원에서는 스마트팜, 다부처, 패키지, 혁신기술개발이라는 긴 이름의 R&D 프로젝트가 지금 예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7년 동안 스마트팜과 관련된 R&D가 그 예타받는 그 프로젝트 하에서 이루어질 겁니다. 그것의 주안점은 시설과 시설원예와 축산 중심의 1세대 스마트팜이 아니라 2세대, 3세대 스마트팜. 그러니까 1세대 스마트팜이라는 게 편의, 영농, 농사짓는 분들이 조금 편리하게끔 하는 것들이었다면 2세대하고 3세대는, 2세대는 데이터 중심, 3세대는 인공지능까지 역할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런 2세대, 3세대 팜을 지향하는 그런 그 R&D 프로젝트로 농식품부와 진흥청과 과기부 세 곳이 다부처로 같이 기획해서 예타를 받고 있는 게 있고요. 규모는 한 5,400억 정도 되는 7년 동안 이렇게 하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 그 원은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 사업이 지금 내년도 예산에 지금 반영을 시키려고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팜과 관련해서는 혁신밸리와 R&D 프로젝트와 또 한 가지는 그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 요 세 가지가 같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제가 이제 배경으로 말씀드리고요. 스마트팜 혁신밸리와 관련해서는 잘 아시다시피 네 곳을 저희가 선정을 해서 앞선 두 곳, 전북과 경북의 경우에는 <clears throat> 올해 말에 이제 공사는 착공을 하는 것들을 이제 목표로 해서 저희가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올해 선정된 두 곳, 경남과 전남의 경우에는 기본 계획을 9월 중에 수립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 내부적인 일들이니까 밖에는 많이 알려져 있지 않지만 굉장히 쉽지 않은 일입니다. 제가 직접 여기 이제 담당 과장 와 계신데요. <laughs> 저도 농식품부에서 이렇게 햇수로는 한 27, 8년 이렇게 있는데 정말 정말 힘듭니다. 이거. 왜 그러냐, 왜 힘드냐?
사실은 농업이 아닌 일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농업하면 우리가 익숙한 작물과 그 다음에 비료, 농약, 농기계 이런 그 구성원들을 가지고 일들을 하고 농민단체와 얘기하고 그러는데, 제가 스마트팜과 관련된 일을 하면서 보니까 거의 정보통신부적인 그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데이터와 관련된 일들, 센서와 관련된 것들, 기자재, 그 다음에 알고리즘, <laughs> 이런 것들을 같이 어떤 식으로 인프라를 만들어야 되는지, 그분들의 일들을 어떻게 그러면 시너지를 낼 수 있게끔 엮을 것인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렵다는 것이죠. 그런 일들을 계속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그 제일 아래 하단에 스마트 혁신밸리 관련해서 맨 하단에 보시면 지난 7월 달에 저희가 그 1차 선정 혁신밸리에서 교육받을 교육생들을 이제 모집을 했습니다. 모집을 했는데 104명 선발이 됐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농업을 이렇게 그 전공을 했거나 비농업계라고 표현하는 게 조금 애매한데요. 농업과 이렇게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분들이 많이 이렇게 이 일에 교육생으로 이제 신청을 해서 선정이 됐다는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이 스마트팜 관련된 세미나나 이런 포럼에 제가 가보면요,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제가 아는 사람이 별로 없고 굉장히 사람들이 많습니다. 다 젊은 분들이 많고 이렇게 티타임이나 이럴 때 얘기해 보면 공대 다니는 친구들, 그 다음에 무슨 생물학 하는 친구들, 그리고 실제 이제 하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굉장히 이 스펙트럼이 넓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사업 현장에서 이렇게 만나는 분들도 농업을 조금 빛을 다루는 사람들, 빛, 광원을 가지고 이제 빛을 다루는 사람들이라든가 아니면은 ICT를 전공한 사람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좀 융복합적인 요소들이 그대로 드러나 있거든요. 물론 그건 제가 길게 말씀드리면은 한도 끝도 없으니까 여기서 마치고, 뒤에 보시면 각 혁신 밸리별로 어떻게 조금 차별화시키고 그 다음에 차별화시키되 또 전체적으로는 하나의 그 통합적인 모습을 가져갈 것인가 하는 것들이 농식품부의 고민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7월 달에 중앙단위 협의체를 이제 스마트팜 혁신밸리와 관련해서 이제 구성을 해서 첫 번째 회의를 했는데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만 제가 그때 느꼈던 것은 혁신밸리에 반대하거나 아니면 여전히 유보적인 농민단체나 이런 분들하고 스마트팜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 지지하는 학교에 계신 학자분들이나 전문가분들이 실제로 같이 만나본 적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만났어요. 그래서 <laughs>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색한 만남이고요. 한편으로 보면 아, 이게 굉장히 의미 있는 만남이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저는 굉장히 의미 있는 만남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런 간극을 좁혀나가는데 정부가 나름대로 역할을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여기 자료로 가름하고 그 뒤에 이제 향후 추진 계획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민단체와의 소통이라는 것들은 어떻게 보면 계속되는 부분이고, 그때도 이제 농민단체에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하셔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 기억이 있는데요. 사실은 이 스마트팜이라는 게 대한민국만 하는 것도 아니고요. 전 세계적으로 특히 이 동북아의 한국, 일본, 중국이 경쟁적으로 하는 사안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중에 셋 중에 앞서 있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쫓아가고 있고요. 그 핵심은 우리는 늦게 시작했죠. 늦게 시작했고 제약 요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대한민국은. 늦게 시작했다는 거는 제가 틀릴 수도 있겠습니다. 2014년을 저는 출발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2014년부터 아, 이게 ICT와 농업을 어떻게 연결시켜야 될까 하는 것들을 정부 차원에서는 고민을 했습니다. 그렇게 들어갔다는 게 2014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일본은 조금 더 일찍 이런 것들을 했고, 일본은 지금 <clears throat> 제가 느끼기에는 일본은 앞서 말씀드린 그 tricycle 그 세 가지가 상당 부분 완료가 돼서 궤도에 올라 있고, 지금은 어떤 단계냐면 스마트팜의 이런 그 스마트팜 모델에 외국의 유수한 기업을 유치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필립스라든가 SAP나 이런 것들을 유치하려고 이제 하고 있고, 우리가 익히 잘 아는 일본의 많은 컴퓨터 회사나 이런 농기계 회사들이 많이 깊이 들어와 있죠, 이미. 저도 7월에 잠깐 일본을 갔다 왔습니다만, 그렇고, 중국은 더 무섭습니다. 중국은 제가 언제 어디 신문에 한번 그 칼럼을 쓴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그 FAO 사무총장으로 된 중국 사람이 있어요. FAO 사무총장으로 새로 뽑혔거든요. 6월 달인가. 근데 그분이 <clears throat> 중국의 농업부 차관 출신인데, 제가 작년에 제네바에 있을 때, 작년 5월인가 6월에 제네바에 와서 중국 농업의 발전 전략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중국 농업부 차관이. 근데 그게 그냥 중국 농업의 발전 전략이 아니라 그 앞에 수식어가 있죠. ICT를 활용한 중국 농업 발전 전략이에요. 그거를 보면 가슴이 쿵 내려앉습니다. 중국이 왜? 중국은 세계 최고의 외국 자본을 들여다가 그걸 하고 있습니다. 알리바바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물론 그렇다고 해서 생산 단계에서 이렇게 기업이 들어가서 할 수 있는 여지는 중국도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중국이라는 게 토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외국 자본을 이렇게 들여다가 이제 하고 있고, 우리는 그보다는 사실은 굉장히 쉽지 않은 여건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갖고 있는 장점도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고, 그리고 그 장점 중에 하나는 어쨌거나 농업이 어렵고, 그 다음에 이런 어려운 농업에 대해서 관심 갖고 있는 젊은 층이나 그 다음에 지원 기관이 굉장히 튼실하게 돼 있다. 그건 진흥청이나 이런 연구기관뿐 아니라 대학, 이런 기업들 이런 데가 많이 돼 있고, 그 다음에 특히 가장 먼저 논의되고 있는 시설원예에 관한 한 한국이 갖고 있는 DNA가 굉장히 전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시설원예에 관한 그런 한국 나름대로의 역사적인 강점이 좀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 그것들을 어떻게 잘 엮어서 우리 나름대로의 모델을 만들고 그것들을 가지고 조금은 대외 지향적으로 진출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면, 그렇다면 스마트팜과 관련돼서도 한국이 나름대로 경쟁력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페이지에 쭉 보시면 이제 저희가 앞으로 스마트팜과 관련된 것들을 새롭게 어떻게 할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좀 있는데, 이런 거죠. 그러면 4개의 혁신밸리 만들었으니까 더 할 거냐? 그런 요구들도 굉장히 많죠. 지역구, 특히 내년 총선과 관련해서 지역구에서 의원님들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이 당연히 있을 수 있는데, 저희는 스마트팜 혁신밸리와 관련된 그런 더한다는 생각은 절대 하지 않고요. 그 이유는 우선 원래 취지의 창업 보육과 기술 개발, 그 다음에 기술 실증의 차원에서 보자면 충분합니다. 충분하고 그것이 제대로 가동이 돼서 성과를 내는 것들을 보아가면서 대응을 하는 것이 더 적절하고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다만 시설원예 중심으로 현재 되어 있는 스마트팜과 관련된 것들 조금 더 확산시켜 나가자. 그래서 기존 농업인이라든가 타 작목 분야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찾아보자 하는 생각으로 이제 해놓은 것이고, 물론 스마트팜 혁신밸리와 관련해서는 임대형 스마트팜이라는 게 있습니다. 임대형 스마트팜 뭐냐면 교육을 받고 실습을 하고 나중에 창업하기 전에 인큐베이터 역할을 하는 건데, 그런 것들은 현재 저희가 갖고 있는 혁신밸리에 있는 것보다 수요가 부족할 것 같다는 분석 하에서 저희 임대형 스마트팜은 추가로 조성을 두 군데 더 하는 걸로 내년 예산에 신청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스마트 혁신밸리에서 너무 얘기를 길게 하면 또 그러니까 여기 뒤에 뭐 자료를 쭉 보시면 저희가 그동안에 외부에서 지적된 사항에 대해서 저희 나름대로의 생각을 간략하게 적어놨고요. 나중에 뭐 질의응답이라든가 식사하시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현장 문제 해결형 R&D에 대한 말씀을 잠깐 드리겠습니다.